안녕하세요, 게코집사입니다. 오늘 한눈에 알아볼 morph는 바로 썬글로우입니다. 썬글로우는 분홍색인 눈을 가지고 있으며 이름답게 태양처럼 쨍한 주황색을 가진 body색이 인상적인 morph입니다. 썬글로우의 조합은 트램퍼 알비노와 슈아텐 발디 캐로테일의 조합에서 처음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여기서 슈아텐 발디 캐로테일은 tangerine 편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썬글로우는 2004년 어반 렙타일에서 대중들에게 소개되었는데요. 이때는 알들이 부화하기도 전에 분양이 되었다고 할 정도로 대중들에게 큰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썬글로우는 line breeding morph이기 때문에 부모 개체의 영향이 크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블러드와 벨 알비노를 콤보시켜 더욱 강화된 썬글로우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블러드에 밀려있는 썬글로우지만 언젠가는 다시 빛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